안녕하세요. 건강한 목사의 큐 앤 에이입니다. 건강한 목사의 큐 앤 에이는 영상을 보면서 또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생겨난 의문점이나 삶에서 겪는 여러 고민에 대해서 성경적인 원리와 저의 개인적인 이-, 의견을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혹시 궁금한 부분이나 고민이 있으신 분은 제 이메일 또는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하게도 또 시청자 중에 제게 댓글로 궁금한 부분을 질문하셨어요. 먼저 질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가톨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또 가톨릭 분들에 대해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까요? 라고 질문하셨는데요. 질문이 아주 담백하고 명쾌하네요. 질문이 명쾌한 만큼 저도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가 가톨릭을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지 말하기 전에 먼저 가톨릭에 대해서 설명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와 가톨릭이 뭐가 다르고 어디서 문제가 발생하는지를 알아야 우리가 취해야 하는 태도가 이해될 테니까요. 사람들이나 여러 매체에서 소위 기독교라고 말할 때 많은 사람들이 헷갈리는데요. 기독교는 크게 개신교, 로마 카톨릭, 그리스 정교회, 성공회 등 크게 네 가지로 분류돼요. 기독교는 그리스도교를 한문으로 포-, 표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종교는 다 기독교라고 말하는 거죠. 그 중에서 우리는 개신교입니다. 개신교는 영어로 말하면 프로테스탄트라고 말하는데요. 천오백십칠 년 종교개혁 때 카톨릭의 부패에 대항하여 나왔습니다. 정리하자면 우린 기독교가 맞는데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개신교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편하게 기독교라고 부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카톨릭으로부터 개신교가 나왔으니까 개신교가 동생이고 카톨릭이 형이다 또는 뿌리가 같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역사적으로 보면 그렇게 이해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개신교와 카톨릭은 근본적으로 좁힐 수 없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다르다고 봐야 합니다. 카톨릭에는 교황직이 있죠. 교황은 카톨릭 교회의 가장 높은 직분으로서 성경 해석권과 교리를 결정할 수 있는 권위가 있어요. 그리고 카톨릭은 교황 무오설을 믿기 때문에 교황이 어떤 결정을 내린다면 그것은 진리라고 믿습니다. 그러니 교황의 권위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성경과 동일선상에 있는 거죠. 그렇게 말한 이유는 교회가 생긴 지 훨씬 후 약 삼백구십칠 년 칼케톤 회의에서 성경이 정경으로 확정됐어요. 교회가 성경 육십육 권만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결정한 거죠. 교회에게 성경을 확정할 수 있는 권위가 있으니 성경의 권위와 교회의 권위는 같거나 어떤 면에서는 더 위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교회의 최종 결정권자가 교황입니다.
로마 시대에 기독교가 공인되고부터 기독교는 정치와 결탁해서 무소불위의 절대 권력을 소유하게 돼요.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 등등 우리가 알고 있는 서양 국가의 왕들보다 교황이 가진 권력과 영향력이 훨씬 더 막강했어요. 이렇게 기독교와 교황의 파워가 강하니 시간이 지날수록 기독교는 부패될 대로 부패하여 입에 담기도 힘들 정도로 더럽고 추악하며 잔인한 짓을 하나님의 뜻을 빙자하여 거행합니다. 그 당시의 성경은 히브리어, 헬라어, 라틴어로 되어 있었어요. 그러니 고등교육을 받은 사제들만 성경을 읽을 수 있었고 일반 백성들은 성경을 읽기는커녕 구경조차 할 수 없었어요. 성경을 성직자들이 독점한 겁니다. 성직자들은 돈과 권력에 눈이 멀어 성경에 있지도 않은 교리를 만들어내고 전혀 성경적이지 않은 전통과 의식, 관례들을 만들어서 교인들에게 지키도록 했어요. 만약 지키지 않을 경우 종교재판에 넘겨지고 심할 경우 화형에 처해집니다. 이런 부패가 최고조에 이르렀을 때 루터를 비롯한 여러 종교개혁자들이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자고 개혁을 외쳤어요. 가장 유명한 사건이 천오백십칠 년에 루터가 비텐베르크 교회에 구십오 개조 방반문을 붙인 사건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을 종교개혁의 시작으로 봅니다. 종교개혁자들이 주장한 건 성경을 일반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공개하고 모두가 읽을 수 있도록 번역해서 해석할 수 있게 해야 된다는 거였어요. 당시 가톨릭 지도자들은 아주 격렬하게 반대했죠. 만약 사람들이 이 성경을 읽은다면 그동안 가톨릭이 해왔던 온갖 비리들이 발각될 거고 자신들의 지위와 기득권이 위태로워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루터에게 온갖 회유와 협박을 가했지만 결국 루터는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하고 반포합니다. 종교개혁자들은 만인 제사장설을 주장했어요. 성경을 믿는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소유된 백성이기 때문에 성경 해석이 성직자들의 고유 권한이 아니라 신자라면 다 성경을 해석할 수 있다고 주장했어요. 사제들에게 고해성사할 필요 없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직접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고 주장했고요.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이신칭의 교리를 주장했죠. 그러나 카톨릭은 이런 주장을 강력하게 거부했어요. 왜냐하면 카톨릭에겐 교황이 있기 때문이죠. 오직 교황만이 성경을 최종적으로 해석할 권위가 있고 교황이 인정한 성경의 해석만이 진짜라고 주장합니다. 그럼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전혀 성경적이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성경 해석이라도 교황이 이 해석을 진짜다 라고 말하면 그 순간 카톨릭 전체의 공식적인 성경 해석이 되는 거예요.
만약 그 해석에 동의하지 않으면 이단이 된다던가 파문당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절대 권력을 소유한 교황이 천년 넘게 유럽 대부분을 다스렸어요. 그러면서 성경에 있지도 않은 의식들을 만들어내고 마리아나 베드로, 바울, 요한 등을 성인이라 추앙하고 숭배하게 만들었죠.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착하게 살면 죽어도 다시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연옥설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본인도 천국에 갈 만한 공로를 세워야 천국으로 갈 수 있다고 주장하면서 성경이 그렇게 반대하는 율법주의를 다시 부활시켰어요. 더 나아가 면죄부를 만들어 돈을 많이 내면 자신뿐만 아니라 연옥에 있는 가족들을 천국으로 보낼 수 있다고 홍보했습니다. 그 면죄부를 팔아 벌어들인 돈은 전쟁 자금으로 쓰여졌어요. 갈라디아서 일 장에 보면 바울이 다른 복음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하늘에 있는 천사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고 아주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심지어 내가 그렇게 다른 복음을 전하면 자기가 저주를 받을 거라고 말해요. 우리 개신교는 그 다른 복음을 카톨릭이 공식적으로 선포하고 가르치고 지키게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카톨릭에는 구원이 없어요. 만약 카톨릭이 자신이 다른 복음을 전했음을 인정하고 회개하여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우린 절대 카톨릭과 함께할 수 없습니다. 카톨릭과 개신교의 특징을 쉽게 비유하자면 음, 대기업과 중소기업? 카톨릭은 하나의 거대 공동체입니다. 한국에 여러 성당이 있지만 로마 바티칸에 본부가 있어요. 교황이 어떤 칙령을 내리고 어떤 교리를 확정하면 세계에 있는 모든 성당은 그 칙령과 교리를 따라야 합니다. 그러나 개신교는 교단 또는 각각 교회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고 입장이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개신교는 한 교회가 부패해도 바로 옆에 교회는 부패하지 않을 수 있죠. 반대로 카톨릭은 교황과 그 수하의 지도부가 부패하면 세계 전역에 있는 성당이 다 썩어버리는 구조입니다. 현재 카톨릭은 여전히 다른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그럼 그 카톨릭을 다니는 교인들은 전부 잘못된 복음을 듣고 있는 거고 잘못된 교리를 배우고 있으며 잘못된 삶을 살고 있다는 결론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카톨릭에 구원이 없다고 말해야 합니다. 구원을 받고 구원을 누리기 위해 교회에 소속되는 건데 카톨릭에 구원이 없다면 카톨릭을 다닌다 한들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서 우리는 가톨릭 신자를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저는 카톨릭의 공식적인 가르침이 성경의 가르침과 다르기 때문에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봅니다. 이건 가톨릭 전체의 입장이기 때문에 카톨릭에 소속되어 그 교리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구원을 받을 수 없어요.
정말로 가톨릭에 구원이 없다면 우리로서는 가톨릭에 구원이 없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지 얘기해줘야겠죠. 이건 매우 민감하고 신중해야 될 일입니다. 야, 가톨릭에 구원이 없대. 너 거기 가봤자 아무 소용없어 라고 직설적으로 말하는 건 아주 무례한 행동이에요. 오랫동안 가톨릭에 몸담고 있거나 가톨릭의 가르침을 진리라고 믿고 있는 사람에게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건 그 사람의 인격과 삶을 무시하고 조롱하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가 진리를 말하되 온유하고 겸손한 태도로 매사에 본이 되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가톨릭 신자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생각하기 이전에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먼저 생각해야 돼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에 있다고 말합니다. 즉, 우리가 아무리 가톨릭 신자에게 가톨릭이 틀렸다, 개신교가 진짜다 라고 말하더라도 우리의 행동이 말과 어긋나면 니나 잘해 라고 비웃음을 살 거예요. 우리가 가톨릭이든 불교든 이슬람이든 사이비 종교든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상하고 겸손한 자세로 상대방을 대해야 합니다. 다른 종교와 가톨릭이, 가톨릭이 다른 점은 다른 종교는 성경 자체를 부인하지만 가톨릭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가톨릭은 성경을 제대로 성경적으로 보지 못하고 잘못 이해하고 믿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성경적으로 가르쳐서 가톨릭의 가르침이 틀렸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게끔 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우선 나부터 성경을 공부하고 배워야겠죠. 우리가 먼저 확실히 알아야 하는 건 개신교라고 무조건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은 성경이 말하는 진짜 복음을 믿어야 받습니다. 저 사람이 가톨릭이라 구원 못 받고 나는 개신교라 구원받는다 라고 이해하면 안 돼요. 개신교 안에도 비성경적으로 다른 복음을 가르치는 교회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그럼 가톨릭이랑 다를 게 하나 없습니다. 그나마 개신교가 가톨릭보다 나은 점은 공식적인 교리가 다른 것도 있지만 가톨릭은 모든 성당이 다 같은 교리, 같은 가르침을 배우고 따르기 때문에 예외 없이 다 구원이 없지만 개신교는 목사가 성경을 어떻게 해석하고 가르치냐에 따라 교회마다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가톨릭에서 개신교로 옮긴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겨우겨우 설득해서 개신교로 옮겼는데 목사가 정작 성경을 성경대로 가르치지 않으면 말짱 도루묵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제대로 배워 진짜 복음을 가르치는 교회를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성경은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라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유창하게 가르칠 수 있을 때까지 굳이 기다릴 필요 없어요. 그저 우리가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상하고 친절하게 아는 만큼 얘기해주면 됩니다. 복음에 대한 지식이야 꾸준히 배우면 서서히 자라겠죠. 저는 복음을 전할 때 상대방의 입장과 상황을 고려해서 전해요. 만약 상대방의, 상대방이 카톨릭을 무한 신뢰하고 제 말을 귀담아 들을 마음이 없으면 애써 설득하지 않고 기다립니다. 그러나 상대방이 카톨릭이든 개신교든 성경을 제대로 알기 원하고 서로 합리적으로 대화가 가능하면 체계적이고 이성적으로 복음을 설명해줘요. 근데 그런 케이스보다 그냥 종교 행위를 하려고 카톨릭을 다니는 경우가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종교를 가지고 싶은데 카톨릭이 좋은 거죠. 아니면 집안이 카톨릭이던가. 이런 사람들은 진리가 뭔지, 뭐가 좋은지, 뭐가 다른지 뭐 크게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사람에게 굳이 카톨릭에 구원이 없다 이런 얘기 할 필요 없이 복음이 왜 필요한지, 무엇이 복음인지를 얘기하고 복음을 배우라고 권하죠. 이렇게 가톨릭 신자라도 사람에 따라, 상황에 따라 얘기하는 방식이 다 달라야 합니다. 정리하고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톨릭은 오직 교황만이 성경을 제대로 해석할 수 있고 그 해석을 진리라고 믿고 있다. 그로 인해 다른 복음을 가르치고 율법주의를 부활시켰으며 우상숭배를 정당화하기 때문에 카톨릭에는 구원이 없다. 개신교는 오직 성경만이 최고의 권위이며 모든 사람이 성경을 해석할 수 있다고 믿는다. 게다가 모두가 동의할 수 있는 보편적인 해석을 할 수 있다고 믿는다. 그래서 각 교단 또는 교회마다 약간의 해석 차이가 나지만 근본적인 부분에 있어서 성경적인 교리를 가르치기에 개신교에는 구원이 있다. 단 비성경적인 복음을 가르치는 개신교 교회에는 구원이 없다. 우리는 가톨릭 신자를 대할 때 상대방에 맞춰 사랑하는 마음으로 온유하고 겸손하며 예의 바르게 대할 뿐 아니라 매사에 본이 되어야 한다. 카톨릭이 가르치는 교리와 성경이 가르치는 진리가 무엇이 다른지 설명하고 진짜 복음을 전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성경을 배우기에 힘쓰고 참된 교회로 인도하기 위하여 분별력을 키워야 한다. 여러분, 카톨릭이냐 개신교냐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구원받는 겁니다. 성당을 가는 이유도 구원받기 위해서고 교회를 가는 것도 구원받기 위해 가는 거예요. 그런데 구원은 참된 복음을 믿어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된 복음은 참된 교회가 가르쳐주죠. 참된 교회에 소속되고 참된 복음을 믿기 위해 성경을 꾸준히 배워 분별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구원으로 인도하게 될 거예요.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혹시 보충 설명이 필요하거나 또 다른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메일이나 댓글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건강한 목사의 큐 앤 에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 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 다들 행복의 나라로.